자, 요 함수는 연속이고 1차 함수도 연속이기 때문에 지금 이 함수는 연속분의 연속입니다. 연속분의 연속 원래 연속인데 예외가 하나 있죠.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 분모가 0이 아닐 때만 연속이야. 그럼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 분모가 0이 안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분모를 가져올게요. Fx로 묶이죠. Fx 더하기 2x 빼기 4가 돼요. 얘가 0이 되면 안 된대. 이걸 푸는 방법은 얘가 0 되는 순간이 없다니까 여기서 허근, 허근 둘 다 허근 가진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럼 fx가 허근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을 바로 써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우리 요거 누구 바꿔놔서 짝수 공식 써줄게요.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으면 되니까 n이 4보다 크면 됩니다. 이제 요게 허근 가지면 되죠. 요즘 정리를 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플러스 n 요것이 0 되는 순간이 없어라. 요것도 이제 판별식을 써서 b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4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죠. 요것이 0보다 또 작아야 돼. 허근이니까. 그래서 n이 5보다는 커야 되겠죠. 근데 이게 둘 다 만족해야 된단 말이야. 4보다도 크고 5보다도 커야 되니 결국은 5보다 커야 되고 자연수의 최소값은 6이 됩니다.